누구나 다 그래요. 그리고 수시로 그래요. 저도 어, 성경 보면 엘리야가 뭐 불의 종으로 쓰임받았다가 다음날 그냥 낙심해서 도망가잖아요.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고요. 저는 성경 속에서 위로가 되는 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뭐라고 이야기하셨는지 아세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와, 하나님의 아들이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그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탄식이고 신음이에요. 아, 이때 이제 기도한 필요한 게 이제 돌파의 기도입니다. 이 돌파의 기도는 뭐냐면 예수님도 겟세마네 언덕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를 하시면서 뚫어내셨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마음이 낙심되고 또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있어요. 어, 저에게 건축할 때 정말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 때 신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기도하는데 그냥 주여 주여 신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어, 이렇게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내가 포기하면 이 어, 사탄의 공격, 이 두려움, 낙심이 짓눌려서 영이 죽거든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믿음으로 뚫릴 때까지 기도하고 성경 봐요. 처음에는 기도가 안 나오지만 주님을 바라고 그리고 정말 어, 간절히 기도하고 또 성경 읽고 그렇게 한 시간을 나아가고 두 시간을 나아가고 세 시간을 나아가면요, 어느 순간 안개가 걷히듯이 먹구름이 걷히듯이 다시 하늘로부터 소망이 오고 성령님의 임재가 오고 그리고 하나님의 샘이 와서 마치 풍선이 다 꺼지면 쭈글쭈글해지다가 바람 불면은 차오르듯이 다시 심령이 일어나라, 일어나더라고요. 그때 필요한 게 기도와 말씀인데 그 절망과 낙심을 이길 때까지 어, 계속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으로 오히려 그 낙심하기 전보다 훨씬 더 충만하게 불처럼 일어나서 순식간에 바뀌어요. 어, 나 한 시간 전에는 낙심했는데 그렇게 돌파하게 되면요, 충만한, 몇 배의 충만함이 임해서 갑자기 막, 막 불끈불끈 힘이 솟아오르고, 주님, 저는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 이거 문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전에는 문제가 이 위에 있다가 돌파가 되면 문제가 내 발 아래에 있더라고요. 이 훈련을 오랫동안 해오다 보니까 저는 이 낙심의 시간을 길게 가지 않게 합니다. 뭐 그날 뚫어버려요.
기도와 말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보혈로. 그래서 어, 이러한 낙심은 누구에게나 오는 거지만 거기에 눌려 있지 말고 어, 돌파하는 기도, 말씀과 기도로서 예수의 이름으로서 뚫릴 때까지 나가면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라 반드시 은혜를 주셔서 어, 당신이 이길 수 있도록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